저희에게 메일을 보내주신 구독자분이 계신데요. 주로 경제적인 문제를 말씀하셨지만 그것 외에 와닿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각색해서 전해드릴게요. 은퇴를 하면 새로운 삶이 시작되고 보람차고 그럴 줄 알았어요. 처음 몇 달간은 여유 있는 생활에 행복했지만 점차 시간이 지날수록 남는 시간이 지루하고 길게만 느껴집니다. 갈 곳도 할 일도 별로 없습니다. 은퇴 후 아내와 행복한 노후를 위해서 여행도 다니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려고 생각했지만 아내의 생각은 다른지 자기 생활하기에 바쁩니다. 그렇다 보니 매일 소파에 누워 티비 보고 유튜브 뒤적거리고 하는 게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시간이 지겹고 답답한데 계속 이렇게 지내야 할 거라 생각하니 우울하네요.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는 내용이죠. 그래서 오늘은 경제적인 문제, 건강 문제를 떠나서 노후의 시간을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노후를 행복하게 보내기 위해서는 은퇴 후 삼 년이 중요한데요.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삶이 힘이 되는 채널 매일 삼 분입니다. 은퇴 후 삼 년간 반드시 준비해야 할 것. 첫 번째, 노후 계획을 세우자. 은퇴 후 삼십에서 사십 년을 살아야 하는데요. 이 기간을 시간으로 따지면 이십오만에서 삼십오만 시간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시간이에요. 이 긴 시간을 소파에 누워 티비만 보면서 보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노후 할 일을 찾아야 하는데요. 이제 막 은퇴했는데 또 일을 하라고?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꼭 그런 돈을 벌기 위한 일만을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하고 싶었던 일도 좋고요. 재미있는 즐길거리나 취미활동도 괜찮아요. 그런데 막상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하고 싶은지, 또 무엇을 해야 즐거울지 모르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그래서 그걸 찾아야 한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즐거웠던 추억들을 더듬어 보시고 생각나는 대로 적어보세요. 행복했던 추억, 다시 가보고 싶은 여행, 정말 의미 있었던 시간들 등 이런 즐겁고 행복했던 기억들을 꺼내놓다 보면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떠오를 수 있어요. 그리고 버킷리스트라고 하는 앞으로 남은 기간 하고 싶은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생각나는 대로 적어보세요. 막연히 적지 마시고 육십 세에 할 일, 육십삼 세에 할 일, 칠십이 세에 할 일 이런 식으로 나이대별로 하고 싶은 일, 할 수 있는 일들을 적어보세요. 그냥 여행 이렇게 적는 게 아니라 육십오 세에 동유럽 칠 개국을 두 달 동안 여행하겠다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적으실수록 좋아요. 작성했다고 이게 끝이 아니고요. 시간이 날 때마다 생각이 바뀌기 때문에 수정하고 업그레이드 해야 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반드시 실천을 해야 해요. 그래서 이것을 실천하기 위해 경제적인 문제나 건강적인 측면에서 준비할 부분이 있다면 은퇴 후 삼 년간 이 준비를 해야 하는 거죠.
은퇴 후 삼 년간 반드시 준비해야 할 것 두 번째, 혼자 시간을 보낼 준비를 하자. 나이 들수록 홀로서기야말로 나다운 삶을 멋지게 꾸려갈 수 있는 자유롭고 가장 중요한 힘이에요. 최근 범죄도시 삼 편이 개봉했는데 재밌어요. 속 시원하니 혼자 가서 마음껏 즐기고 오세요. 이런 영화가 안 맞으시면 디즈니의 인어공주도 있고요. 이렇게 혼자 영화도 보시고요. 맛있고 분위기 있는 카페나 레스토랑을 찾아서 음식도 맛있게 드시고 분위기도 즐겨보세요. 그리고 혼자 산책도 하시고 등산도 하시고 무엇보다 권하는 것은 혼자서 여행하시는 거예요. 꼭 멀리 해외로 떠나지 않아도 괜찮아요. 국내 가보지 않은 낯선 곳으로 훌쩍 떠나보세요. 그리고 나 혼자만의 시간을 만끽하고 돌아오세요. 이렇게 삼 년간 혼자만의 시간을 보낼 준비를 조금씩 하다 보면 앞으로 남은 시간이 걱정되지 않아요. 또 홀로서기의 기쁨을 확실하게 깨닫게 되실 거고요. 은퇴 후 삼 년간 반드시 준비해야 할 것 세 번째, 인간관계를 정비하자. 은퇴 후에는 직장생활에서 활동 반경이 가정으로 전환되면서 사회생활도 줄어들고 인간관계도 줄어드는 시기예요. 그렇다 보니 배우자와 함께하는 시간은 늘어나고 또 자녀는 결혼에 출가하거나 독립하는 등 가족관계의 지형 또한 급변하는 시기이기도 해요. 이런 급격한 변화가 스트레스가 될 수 있는데요. 은퇴 후 부부가 같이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더 잦은 다툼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평화로운 부부관계를 위해서는 따로 또 같이의 지혜를 찾아야 해요. 부부가 함께 할 일과 각자 할 일들을 배분해야 하고요. 함께 할 시간은 서로에게 최선을 다하고 각자의 시간은 최대한 터치를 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스포츠부터 여행, 종교, 봉사, 명상, 요리, 예술 등 노후를 활기차게 보낼 취미를 찾고 부부가 함께 할지, 친구와 함께 할지, 아니면 혼자 할지를 계획하고 실천해보세요. 은퇴 후 핸드폰 속에 수많은 전화번호가 저장되어 있지만 정작 속 얘기를 나눌 사람은 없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데 너무 이런 깊은 관계에 연연하지 마세요. 지금 현실에서 같은 취미나 종교, 봉사활동을 지속하다 보면 또 마음을 나눌 사람을 만날 수도 있거든요. 은퇴 후 인간관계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부분은 나를 낮추고 먼저 베푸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점이에요. 은퇴 후 삼 년간 반드시 준비해야 할 것. 네 번째, 죽음에 대한 준비를 미리 하자. 삼십 년, 사십 년 이후의 죽음을 벌써부터 생각하냐고 하실 텐데요. 그런데 이 나이쯤 되면 장례식장 갈 일들이 정말 많아지실 거예요. 대부분 친인척 어르신이나 친구의 부모님들이 많이 돌아가시고요. 그리고 이쯤 되면 이르게 세상과 이별하는 친구, 지인들도 하나 둘씩 늘어가요. 사람 앞날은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 만약의 상황을 생각해서 내 죽음에 관해서 생각을 해보세요. 또 먼 훗날의 일이지만 내 존엄한 죽음에 관해서도 생각을 해보시고요.
내가 죽고 나면 어떤 사람으로 남고 싶은지도 생각해 보시라는 거죠. 그래서 유언을 작성하면 도움이 돼요. 이런 거 쓰는 게 찜찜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신데요. 뭐든 처음 하면 어색하고 그런 법이에요. 처음에 연습 삼아 쓴다 생각하고 써보세요. 그리고 일정 기간마다 생각나는 것이 있으면 수정하고 고치고 하다 보면 정말 남기고픈 내용들을 유언으로 완성하는 날이 올 거예요. 유언이 꼭 상속에 관한 것만 쓰는 건 아니잖아요. 내가 정말 하고 싶었던 얘기, 죽은 후에도 꼭 지켜주길 바라는 부분, 자식들에게 차마 못한 얘기, 그리고 쑥스러워서 말 못한 사랑한다는 말, 예전에 이런 일은 정말 미안했다는 고백까지 그냥 죽으면 후회될 얘기들을 모두 남겨두세요. 이렇게 남겨두시면 정말 후회 없고 편하게 떠날 수 있는 준비가 될 거예요. 지금까지 은퇴 후 삼 년 안에 준비해야 할 것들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이런 준비를 은퇴 초반에 미리 해두시면 노후가 좀 더 편안하고 풍요롭고 안심이 되실 거예요. 스톱워킹의 저자 다이앤 나흐리는 은퇴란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마음껏 할 수 있는 것을 의미한다고 했어요. 여러분들의 노후가 그렇게 되길 응원할게요. 그리고 오늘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저는 매일 삼 분 대표 큐레이터 송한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